들어오네.
갑자기 긴 라이브 방송 되는 건가?
내가 너도 봐볼까? 어, 들어온다.
되는 건가요, 여러분?
혜린이가 라이브로 모객을 해보겠대요.
안녕.
인스타 라이브 켰어. 외국 사람인데?
지금 네, 다 Hi. <laughs> 7시부터죠? 지금 5분 남았는데 라이브를 하기 전에 켜봤습니다. <laughs> 지금 생방 1분 전이에요. 아, 5분 전이군요. 네. 안녕. 여기는 지금 7시부터 셀러브리티 라이브 하기 전에 제가 홍대 스튜디오에 있는데 거기서 한번 라이브를 켜봤고요. 5분 남았으니까 제 개인 계정으로 라이브를 켜도 이건 전혀 겹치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 안녕! 언니 인사해줘요. 나랑 같이 오늘 방송하는 우리 이슬 언니, 이슬 작가 언니예요.
안녕하세요. 우리 동생?
유후.
네이버에서 검색하라고 좀 얘기 좀 해주세요.
맞아요. 그 네이버에서 7시부터 여러분, 7시부터 네이버에서 셀러브리티 라이브를 검색하셔가지고 들어오면 같이 라이브를 또 할 수 있습니다. 네, 네이버 치셔가지고 셀러브리티를 통해서 라이브 같이 해요.
이템을 보여주겠다고 해주세요.
제가 지금 입술 바른 거를 거기서 소거하거든요. 궁금하면 들어오시기나. 입, 립, 입, 립, 이템, 립. 네? 콩슈님이랑 아시는 분이다라고.
저 얘기하나 봐요.
네, 콩슈님.
<laughs> 콩순이라는 친구가 있거든.
콩슈님 핫한. 아, 그래요?
응.
요.
누가 댓글 봤으면 윙크 해달라 그랬어요.
링크, 링크.
윙크, 윙크.
윙크. 저 윙크를 잘 못해요. 윙크, 예. 윙크 잘 못합니다. 윙크 하면은 여기가 다 이렇게 되던데. 안 되네. 이야. 이분 또 립에 굉장히 관심 있으신 분 있지? 굉장히 또, 내가 또 이분 또 알아요. 제가 진짜 그 가을, 겨울에 엄청 입술이 자주 터. 나 맨날 이러고 있거든. 제 버릇이 맨날 이건데, 이거를 립밤을 안 바르고 요걸 발라가지고 좀 나았어요. 엄청 안 빨가지 않아요, 지금? 약간 여기 위에가?
입술이 너무 예뻐.
그래가지고 요거 정말 핫한 립입니다.
보고 싶다, 유.
이렇게 글로벌한 셀럽이었네요.
네. <laughs> 今もかわいいですね. ありがとう. 네. 네. 베트남 제가 언어 압니다. Xin chào. Xin chào라고 안녕 이렇게 하는 여러 가지 또 언어들이 있지만. 자, 이제 2분 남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바로 빠이빠이 해야 되고요. 네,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로 오시면 되겠습니다. 안녕! 바이바이! 네이버로 들어와! 셀럽티 라이브!